레위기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등을 말씀하면서 죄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레위기 십일 장에서 먹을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구분해 주시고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에서는 거룩하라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각종 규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거룩하라고 요청하십니다. 레위기의 주제인 거룩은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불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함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가 너무 커서 우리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성도들은 구원을 넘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눈에 띄게 성도다운 거룩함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 기준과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범위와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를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우리의 결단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거룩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거룩을 골동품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교회도 거룩의 수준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되살려야 합니다. 하지만 거룩하라는 말씀이 성도들에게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거룩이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거룩을 추구하는 순간 삶의 제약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하려면 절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던 길을 멈춰야 합니다. 그동안 하던 일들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룩을 추구하고 갈망해야 합니다.
파니 크로스비는 찬송시를 팔천여 편이나 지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우리가 예배 중에 부르는 찬송 중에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등 스물두 곡이 크로스비가 작사한 곡입니다. 크로스비는 어려서부터 보지 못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에게 세상을 보는 일은 인생 최고의 소원일 것입니다. 그런데 크로스비는 하나님께서 시력을 주신다고 해도 거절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더럽혀지지 않은 깨끗한 영혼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숙연하게 하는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거룩해야 할 이유를 다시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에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거룩이 일상이었습니다. 우리도 거룩을 습관으로 만들어 거룩이 일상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거룩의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는 모든 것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거룩의 경지에 이룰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거룩은 점진적으로 발전되어 가는 것이지 하루아침에 얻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한 습관을 만드는 데에는 순간순간의 경험과 세월이 필요합니다. 거룩을 추구했던 존 웨슬리는 거룩한 삶을 위해 이렇게 자문했습니다. 항상 기도하는가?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가? 모든 경우에 감사하는가? 욕심내는 것은 없는가? 두려워하는 일은 없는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가? 무슨 말이나 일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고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는가? 우리도 스스로 질문해 보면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에 대해서 배우고 거룩을 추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삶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